대상포진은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피부 발진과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인데요. 전국에서 지자체가 너도나도 대상포진 백신 지원 사업에 나서면서 백신 품귀 현상으로 접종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하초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평창군은 조례를 개정해 올해부터 예순다섯 살 이상 주민에게 대상포진 백신 접종을 무료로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전체 대상자 구천여 명 가운데 최근까지 삼백여 명이 신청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백신 접종을 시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인 백신 수급 불안정으로 백신을 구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민들은 이제 쉽게, 그러니까 빠르게 백신 접종을 좀 할 수 있으리라 기대를 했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이제 백신 수급도 이제 불안정하고 이러다 보니까.
지난해 육 일 지방선거에서 당선된 전국 기초단체장들이 대상포진 무료 접종 공약을 앞다퉈 추진하면서 공급보다 수요가 급증해 빚어진 일입니다. 강원도 내에서는 열여덟 개 시군 가운데 열세 곳이 대상포진 백신 무료 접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 개 시군을 제외한 나머지 열 곳은 백신을 구하지 못해 접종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대상포진은 감염병이 아니다 보니 정부나 광역자치단체 차원에서 백신을 지원하기도 어렵습니다.
시도에서 해줄 건 딱히 없어서 좀 그렇죠. 국가 예방접종 지원 대상이라고 하면 수요조사나 여러 가지 뭐 이런 걸 받아서 일정량을 계획 생산하거나 또 이러는 시스템인데.
질병관리청은 현재 빚어지고 있는 대상포진 백신 부족 현상은 일시적인 것으로 추측된다며 백신 공급이 순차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인다고 판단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하초희입니다.